아, 예. 정권 교체나 정권 연장이나 뭐 이에 대해서 그 이에 대해서 뭐 많이 많잖아. 지금 그게 오차 범위 안에서 어, 이렇게 오차 범위 안에서 이제 음, 오차 범위 안에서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어, 이번 동영상은 뭐 제 사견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주십시오. 뭐 물론 제 말이 정답이라 완전 정답이라 할 수 없고 생각을 달리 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반, 내 생각 제 생각에 반대할 수도 있지만 저는 저 제 생각 사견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권 연장이나 정권 뭐 반대, 정권 뭐 교체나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여론이 지금 팽팽히 맞서 있고 지금 어 뭐 대통령 어 독 민주당 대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지금 아 어 지금 최고로 여러 지금 대표들 중에 최고 뭐 다 당선된 일 위 뭐 대, 일 위로 대, 대권 후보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일 대일로 했을 때 이건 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문수가 나왔을 때, 아니 홍준표 후보가 이제 국민의힘으로 대표로 나왔을 때 일 대일 대표하면 그것도 아슬아 오차 범위 내에서 아슬아슬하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지금 제가 하고자 하면 그래요. 지금 정권 교체를 해야 되나 정권 연장하냐 요에 대해서는 이제 또 국민 여론이 좀 약간 정권 교체 쪽으로 좀 많이 약간 오차 범위 안에 있지만 약간 좀 약간 우세하더라고. 근데 저는 오늘 이번 사견을 말하는데 저는 어 이번에는 정권 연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아직 우리나라가 내가 봤을 때 민주의식 자체가 아직도 좀 전 국민들 아직 민주의식이 좀 아직 멀었지. 그리고 또 아직도 그 나이 드신 분 같은 국, 어, 드신 분 같은 경우는 뭐 옛날 군사정부 좀 까라면 까라 하라면 하는 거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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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게 많이 남아 있단 말이야. 생각 자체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근데 왜, 왜 내가 정권 연장, 어, 연간 연장 쪽을 지지하냐면 지금 민주당 대표고 그렇고 민주당이 지금 막 나가기 때문에 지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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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민주당이 지금 정권 잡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표도 마찬가지. 대표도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 그 왜냐면 제가 말하겠는데 사실 유, 윤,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힘도 잘한 것도 없고 윤석열도 사실 윤석열 대통령 뭐 대통령으로서 사실 뭐 그다지 잘한 건 없어. 또 윤석열 대표도 얼마나 그 계엄령 한 건 어머니 그 자기 자충수고 어머니 잘못한 겁니다. 어머니 잘못한 겁니다. 사실 뭐 윤석열 대표 그것만 아니었으면 그냥 뭐, 뭐 허수아비 대통령이라도 뭐 대통령으로서 뭐 지금 사실 뭐 자꾸 입법으로 자꾸 자기 하고자 하는 걸 뭐 자꾸 이제 입법으로 막히니까 국회에서 자꾸 막히니까 어 뭐 계엄령 해가지고 뭐 해볼라 했는 것 같은데 뭐 제 사견입니다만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자충수를 넣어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안 되는 거였습니다. 어찌 보면 자충수 자, 자기가 뭐 자승자박이었지 사실 따지고 보면.
근데 이제 뭐, 뭐 이해되는 부분도 있는데 막 자기가 이제 허수아비 대통령처럼 이렇게 흘러가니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 자체가 아무 정책이 뭐 자꾸 국회에서 막히고 이러니까 어, 자기가 허수아비 대통령 되는, 대통령, 허수아비 대통령 같은 그런 게 되니까 어, 그런 자충수를 계엄령이나 자충수를 내고 말았는데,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어, 어제는 이제 검찰 구속이 됐잖아. 이제 법원 판결로 남았고 현재 헌법재판소의 그 판결도 최종 판결도 나왔는데 아마 뭐 지금 여론조사를 보니까 아마 아마 그 대통령에서 탄핵이 돼가지고 이제 해임, 해임될 것 같습니다. 어제 파면이 될 건지 해임될 건지 두 가지 하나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헌법재판소는 대법원 판례가 달라가지고 그 정치적인 수, 어, 정치 순화시킨 역할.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판결은 그, 그 틀립니다. 대법원 판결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국민 대다수 어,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다수 의견을 무조건 반포해야 돼요. 그럼 국민 대다수의 의견을 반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지금 핵심은 뭡니까? 국민 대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냐, 이 대다수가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핵심입니다. 헌법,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근데 문제는 지금 헌법재, 지금 국민 대다수 판결이 지금 이게 탄핵이 인용돼야 한다 이런 쪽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막 그냥 아, 임기를 다 못 채우고 막 이번에 대통령 물러날 것 같단 말이야. 그리고 그 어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막 임기를 채우고 막 그냥 대통령 됐을 건데 지가 허수아비처럼 하니까 막 그런 자충수를 한, 계엄령에 자충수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 국민의힘도 뭐 국민의힘도 잘한 것도 없고 뭐 뭐 이런 거지만 지금 민주당이 다시 이제 여당이 돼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이 여당이 되고 이재명 대통령이 여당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 아, 대통령이 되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제가 말하고자 하는데 뭐냐면 지금 민주당이 좀 너무 지금 막 나가는 거야. 지금 최근에 들어가지고 이제 계엄령 선포하고 나서 좀 지나니까 좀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의 지지율이 비슷해졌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지지율이 좀 떨어지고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좀 올라간 건 사실이거든요. 그만큼 이제 지, 이재명 대표도 대세론에서 다시 이제 줄어들어 버잖아. 지금 이제 또 모르거든요. 이제 대세론이, 대세론 됐다 이제 몰라. 근데 문제는 그 지금 첫 번째로는 민주당이 뭐가 문제냐면 민주당이 너무 막 나가는 거 사실이단 말이야. 지금 어, 윤석열 대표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물러나와서 권한대행 한덕수 대, 그 국무총리를 탄핵한 것도 얼마나 사실이었고, 그, 그 탄핵되고 나서 뭡니까? 최상목 그 또 권한대행, 어, 뭐 그 경제부총리 그 사람도까지도 이제 탄핵하려고 하다가 막 국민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 철회를 했는데, 어머니 그 민주당이 지금 막 나간 거예요. 막 나가요. 그러니까 맞아, 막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대통령이 허수아비를 만들고 막 국회에서 뭐 내가 왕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지금 어 지금 집권 여당이고 지금 야, 민주당 야당이지만 아 집권 여당은 아닌데 말하자면 어 이 제일의 다수당으로서 지금 횡포 부린 거 어머니 그 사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국민 여론이 어 좀 떨어진 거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민주당이 막 나가는 건 사실이 지금 사, 어머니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은 어, 어 민주당이 확실히 여당이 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 그리고 좀 민주당이 좀 문제가 많단 말이야. 왜냐하면 어 지금 뭐가 문제냐면 지금 또 뭐 다른 이유가 있지만 지금 민주당이 지금 포퓰리즘에 너무 빠져있다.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건 그런 돈 뿌리기를 자꾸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나오거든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 그런 걸 했고. 근데 그게 얼마 전에도 한번 나왔잖아요. 뭐 이제 뭐, 뭐, 그, 뭐 이십오만 원 그 지원금 나왔다가 그 윤석열 대, 대통령이 이제 그게 거부권 행사가 안 되는데 그 돈을 확실히 함부로 뿌리면 안 됩니다. 당장 돈 뿌리면 안 돼요. 그건 맞아요. 그건 안 뿌리면 안 됩니다. 그거 맞아요. 돈, 그러니까 다른 동상에 말했지만, 어, 이게 돈 뿌리면 그냥 솔직히 말해 국가에 돈을 뿌리면 뭐 민주당 지 돈으로 돈 뿌린 게 아니다. 국가 돈으로 뿌리는데 그게 빚내가 뿌려버리면 그 구, 결국 이제 우리가 돌아오는 거고 누워서 침베기처럼 돌아오는 거단 말이야. 국민 입장에서는. 맞다고. 왜냐면 어, 뭐, 그 돈을 뿌렸다면 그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서 그거 뭡니까? 어, 지금 당장 이십오만 원 받으면 좋겠지. 근데 시중에 돈이 뿌려지니까 뭡니까? 어, 당연히 물가가 오르는 건 그 사실이단 말이야. 또 국가 돈으로 뿌리기 때문에 그, 그것도 빚이단 말이야. 빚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어머니에게 좀 생각하면, 진지하게 생각하면 문제다. 그러니까 바로 앞에 거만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바로, 당장 바로 앞에 거만 생각하면 안 돼. 그게 핵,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그래 지금 문재인 때도 많이 뿌렸는데 많이, 물론 코-, 코로나 특수성도 좀 있었어. 특수성이 있어서 몇 개 뿌리는 건, 돈을 조금 뿌린 건 어머니 사, 그건 사실이었지만, 어, 돈을 약간 뿌린 건 현명한 판단이었지만, 그 어머니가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전 대통령이 많이 뿌린 건 사실입니다. 남발한 건 사실이단 말이야. 그리고 그게 이제 뭡니까? 이재명하고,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표하고 지금 뭡니까? 민주당이 이제 또 그러려는 그, 더 심해지면 더 심해지면 심해지지, 더, 더 그러려는 그런, 음, 그런 시보가 나오거든요. 지금 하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주당 백 퍼센트 이제 여당 되면 그렇게 할 공산이 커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자체를 반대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지-, 지금, 어, 대통령, 저 집권 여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지금 문제는 민주당 쪽에서, 어, 친중 정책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그게 문제 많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지금 뭐해서 저번에 공산, 중국 공산당 전당대회 때 요 사진 나오면 알겠지만, 어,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있는 것처럼 보지만 그런 것도 있는 거 보면 보이고 또, 어, 그 뭡니까 조선족이나 중국인한테 혜택을 많이 준 건 얼마나 사실이에요. 민주당 때 문재인 때 어머니 문재인 대통령 때 그 혜택을 준 건 많이 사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어, 너무 이렇게 친중 정책에 쓰는 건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잘 보세요. 중국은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사람이 중국에 투표권 없어요. 중국은 투-, 중국은 이 차도 투표권도 없고 원래. 근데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중국이나 조선족들이 투표권이 있다. 이건 형평성에도 맞지 않, 상호, 뭐 상호원칙이나 형평성에도 맞지 않단 말이야. 형평성에도 맞지 않거든요. 외국 놈이 왜 그 투표권을 가지고 있냐 말이야. 그럼 자꾸 그 중국 사람들 투표권 가지면 당연히 뭡니까? 이 정치인들이 중국 사람 눈치 보게 돼 있거든. 눈치 보게 돼 있단 말이야. 또 동시에 지금 중국인들한테 혜택 준 게 많아요. 실업급여라든지 또 동시에 뭡니까? 어, 건보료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혜택을 많이 줬고 그것 때문에 많이 좀 혜택 받아가 중국 사람이 좀 돈을 좀 많이 좀 챙겨간 건 사실이고 국가 우리나라 정부가 중국 사람한테 돈을 쓴 게 많아요. 조선족 때 중국 사람 많이 쓴 게 많은데 엄연하게 그 저 그건 좀 엄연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주, 주, 중국 잘못된 것 같아요. 잘못된 거 맞습니다. 중국 사람한테 이렇게 돈을 쓰면 투표권 주면 돈 쓰면 안 돼요. 이렇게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지금 또 문제가 옛날 박통대 알죠? 박정희 대통령 때 화교 자본을 다 쫓아냈잖아, 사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물론 다른 이유도 있지만 박정희가 대통령이 그 잘한 그걸 잘한 겁니다. 엄연하게 화교 자본이 지금 우리나라 침투를 못한 거. 그러니까 잠시 우리 한국 사회를 한국 사회에 화교들이 화교 자본이나 화교들이 잠시 못한 거 뭐 잘한 거 잘한 거예요. 그 박정희 그 해가 정치해가지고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근데 지금 동남아나 저쪽 보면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이런 보면 화교 자본이 많이 잠식해 있기 때문에 저 국가 정치나 경제에 좀 많이 영향, 화교 자본의 영향을 많이 받기 많이 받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안 좋습니다. 우리나라로 지금 그래 될 공산이 커요. 그래서 지금 뭡니까? 어 이렇게 어, 어떻게 제재를 가하고 박통대를 뭐 박통대를 아니더라도 이렇게 제재를 가해가 화교들이 이렇게 우리나라의 어, 한국 사회에 잠, 자본을 잠식하는 것 자체 그걸 확실히 막아야 됩니다. 그걸 막아야 됩니다. 자꾸 이 잠식을 당하면 이제 뭡니까? 어? 생각한 문제가 뭐냐면 잠식이 당하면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정치 경제 이쪽에도 많이 이제 화교나 중국 사람들 영향 끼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뭐 왜 이 문재인 때부터인가 저 민주당이 이렇게 자꾸 이게 뭡니까? 어, 이 친중 정책을 쓰고 중국인한테 자꾸 중국인한테 이렇게 특혜를 이렇게 지금 도표 나오지만 특혜를 왜 많이 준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제가 봤을 땐 어, 제 사견입니다 합니다만 이 중국 사람들한테 중국 정, 중국 기업들한테 뭐 이렇게 화교들이나 기업들한테 이게 좀 정치 자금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이 정확한 건 아니다 아니지만 그래 생각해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또 지금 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누차 말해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습니다. 위증교사 혐의, 그럼 성남시장 때 뭐 뇌물수수하고 뭐 이거 말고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도 어 지금 결판이 안 났단 말이야. 판결이 안 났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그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분명히 지금 그 사람이 좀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고 지금 구체적으로 얘기를 못 하지만 법적으로도 문제가 많은데 법적인 문제가 확실하게 해결되지 않은 이상 그 사람은 대통령이 인정하면 안 돼. 지금 사람들도 지금 사람들도 그렇거든요. 지금 어 확실한 건 이재명 대표가 지금 문제가 많다. 지금 문제가 많다. 법적으로 걸리면 뭐 하나로 걸린다 이러냐 하더란 말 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그 법적인 문제를 어떤 여러 가지 뭐 범죄 사실이나 그 법적인 문제를 확실히 무죄로 입증받지 않는 이상 입증자 무, 무죄로 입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 대표는 의혹이 많아지고 범죄자 대통령이라는 그런 오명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범죄자를 대통령 우리가 세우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주주의 한 지가 우리가 삼십 년밖에 안 돼요. 민주주의 안 되는데 아직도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고 찍는 사람은 그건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잘못됐다 생각하거든요. 그냥 분명히 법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이재명 대표 지지하면 안 돼. 그건 문제가 생겨. 확실히 문제 생겨. 그러니까 물론 뭐 제가 뭐, 어, 뭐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전 중, 전 중도거든요. 솔직히 말해 중도인데.
제가 방금 말해서 이런 이유로 해서 제가 정권 교체가 안 되고 정권 유지가 되는 된다 생각하거든요. 물론 국민의힘도 잘한 거 없어. 국민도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 것도 있지만 분명히 지금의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가 아까 말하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는 절대로 집권 여당이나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분명히 그 민주당이 지금 대통령이 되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민주당이 집권 여당이 되고 이재명이 지금 이 상태에서 대통령이 돼버리면 분명히 우리 한국이 진짜 분명히 개판되는 건 어머니, 어머니 사실입니다. 이상입니다.